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글을 낭독해드리는 허리케인 동현이 방송입니다. 오늘의 낭독은 문보근님의 수필 아버지의 낡은 구두 이야기입니다. 끝까지 잘 감상해 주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의 낡은 구두 이야기. 문보근. 구두 수선가게 주인이 머리를 절레절레 흔들며 말했다. 어르신, 이제는 더 이상 안 되겠습니다. 수선을 할 수가 없어요. 너무 낡아서. 그랬던 아버지의 낡은 구두가 현관 앞에 버젓이 놓여 있다. 구두를 들고 나가실 때에는 버리시려나 생각했고 그러길 은근히 바랬던 아버지의 낡은 구두. 현관에 있는 이 구두를 누군가 본다면 아버지에게 구두 하나 사드리지 않는 불효자식이라 생각할 테이고, 내가 보아도 너무 낡아 현관을 출입할 때마다 눈에 거슬렸던 아버지의 낡은 구두. 그런 구두가 보란 듯이 또 와 있다. 수십 년 동안 덧대고 꿰매며 수선을 거듭하다 이젠 더 이상 손볼 수 없을 정도로 낡아 수선가게 주인조차도 수선을 포기한 구두. 코가 깨지고 뒷굽이 비스듬히 닳은 구두. 너무 낡아 흉물스럽게 변해버린 구두. 버려도 수십 번 버렸어야 할 헌 구두를 아버지는 안쓰러울 정도로 애지중지 하신다.
이런 증상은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신 후 더욱 심해졌고 아버지가 건강이 나빠지면서 더 두드러지게 나타나신 것으로 생각된다. 아버지는 왜 이리 헌 구두에 집착하시는 걸까? 아버지는 실어증 환자시다. 서서히 말을 잃어 이젠 한마디도 못하시는. 장난감을 가지고 놀면서 좋아하는 아이처럼 아버지는 온종일 구두와 노신다. 그냥 노시는 것이 아니라 어머니하고 대화할 때처럼 속삭이듯 노신다. 입을 오물오물 하시는 것을 보아 아버지와 구두는 그들만이 알아듣는 언어로 다정한 연인처럼 뭔가를 주고받는 듯 하다. 도대체 아버지에겐 구두는 무엇인가? 아버지가 외출하고 집에 안 계실 때 나도 구두를 바라보시던 아버지의 그 표정으로, 구부정한 아버지의 그 모습으로 나도 한참을 구두를 들여다 보았다. 아, 아버지, 왈칵 눈물이 났다. 그 구두에 아버지가 계셨다. 아버지가 보낸 세월이 묻어있고 애환이 고스란히 낡은 구두에 새겨져 있었다. 어느 날 나는 아무런 생각 없이 구두를 신발장에 넣어둔 적이 있었다. 그때 아버지는 깜짝 놀라시며 황급히 신발장 안에 있는 구두를 꺼내 현관 앞 제자리에다 내다 놓는 아버지의 이상한 모습을 나는 본 적이 있었다. 아버지는 왜 그리 하셨을까? 이런 것이었다. 신발장 안에 있는 구두가 마치 당신이 캄캄한 곳에 갇혀 있는 것으로 생각했을지도 모르겠다.
지금의 아버지 모습 닮아 심하게 상해버린 아버지의 구두. 아버지가 그랬듯이 나도 낡은 구두를 한참을 들여다 본다. 한참을 보고 있자니 구두 앞에 서기만 하면 금방 돌부처가 되어 하염없이 구두를 바라보시던 아버지의 마음을 조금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다. 왜 구두를 버리지 못하시는지, 중요한 대수사 때마다 꼭 이 헌 구두를 신어야 하셨는지. 아버지는 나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참 많이도 있으셨나 보다. 말 못하시는 아버지는 구두에게 대신 말을 시켜 나에게 말씀하시는지 듣는 내 마음이 촉촉하게 젖는다. 아들아, 내가 왜 이 구두를 항상 현관 앞에 두는지 너는 아니. 구두는 나란다. 내가 출근할 때나 퇴근할 때나 오고 가는 내 모습을 보고 싶은 것이 이 아비의 마음이란다. 내가 언젠가 말했듯이 이 구두를 버릴 때가 훨씬 지났다는 것을 나도 잘 안다. 그런데 왜 못 버리는지 너는 아니. 늙으면 작은 바람에도 몹시 휘청거린단다. 낡았으니 헌 구두를 버리자고 너는 내게 말했지만 그래서 나는 두렵다. 그럴 일이 절대 없을 것으로 믿지만 이 늙은이가 아무짝에 쓸데없다는 이유로 버려진다면 내 인생 말년이 얼마나 참혹한가. 낡았다고 이 구두를 버리지 않는 나처럼 너도 나를 버리지 말라는 내 간청에 기도 같은 것이라면 내가 힘들겠니?
아들아, 이 구두는 내 엄마가 나한테 준 선물 중에 처음으로 준 선물이란다. 이 구두를 신을 땐 나는 구두만을 신는 것이 아니라 내 엄마 마음도 함께 신은 거란다. 이 구두마저 내게 없다면 내 엄마가 보고 싶을 때 나는 뭘 보고 그리움을 달래가며 살 수 있을까? 아들아, 이 구두는 내 엄마와 내가 결혼식 하던 날에도 신었던 구두란다. 새 구두도 있었지만 굳이 이 구두를 고집했던 까닭은 있었단다. 사람의 마음은 조속으로 바뀌는 것, 사랑도 상황에 따라 수시로 변하는 것. 요즘 세태는 부부의 인연도 헌신짝 버리듯 쉽게 생각하는데 헌 구두 신고 입장하면서 그런 일이 나에겐 절대로 없기를 다짐해 다짐했던 구두란다. 아들아, 내가 대학교 졸업식 날 이 구두를 신었던 거 너는 아니? 새 구두는 발이 아픈 거. 이유는 익숙한 구두를 신은 때처럼 앞으로 너의 삶이 편해야 하고 내가 사회생활 하면서 새 구두같이 광나는 삶만 추구하기보다는 헌 구두같이 겸손한 사람이 되어야 하고 세상엔 어렵게 사는 사람이 많으니 그런 사람을 높여주는 사랑이 됐으면 하는 내 뜻이 담겨 있었던 구두란다. 아들아, 내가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내가 첫선을 볼 때도 이 헌 구두를 신었단다. 사돈 어른을 만나는 자리에 낡아빠진 헌 구두를 신고 나간다는 것은 예의가 아닌 줄 알지만 신뢰를 무릅쓰고 헌 구두를 신고 나간 까닭은 나는 새 며느리한테 말하고 싶은 것이 있었다.
없는 살림에는 알뜰한 것이 최고라고, 어떤 일이 생겨도 서로가 버리는 일은 절대 안 된다고, 낡았다고 짝을 버리지 않는 헌 구두처럼 살아야 한다고 나는 간곡히 말해주고 싶었다. 아들아, 이 구두를 신고 내 엄마 마지막 길을 배웅하면서 나는 참 많이도 울었단다. 울면서 내 엄마하고 나는 약속했단다. 여보, 지금 당신은 내 곁을 떠나고 없지만 처음으로 선물한 이 구두만 덩그러니 내게 남았지만, 여보, 당신 몸은 영원히 내 곁을 떠났지만 당신의 고운 마음이 담긴 이 구두만 홀로 내게 남았지만, 여보, 당신 얼굴은 나는 영원히 볼 수는 없지만 당신의 파란 마음과 붉은 미소는 이 구두 속에 잔잔히 남았지만, 여보, 당신은 영원한 나의 별, 나의 별, 당신을 만나러 가는 순간까지 당신을 보살피듯 아껴주듯 이 구두를 버리지 않고 간직하리다 하고 약속했던 구두란다. 아, 아버지, 이 낡은 구두에 그런 심오한 아버지의 뜻이 이토록 절절히 담겨 있는 줄 나는 미처 몰랐습니다. 나도 아버지가 그러하셨듯이 이 구두에 사랑을 쏟으며 살겠습니다. 아버지 모습처럼 상할 대로 상한 아버지의 구두, 아버지를 모시듯 아버지를 보듯 아버지의 구두를 우러러보며 그 의미와 뜻을 마음 깊이 새기며 간직하며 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아버지시여.
지금까지 저의 낭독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의 낭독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